안녕하세요. MAPSI_NANDA예요. 똑같은 자켓을 입어도 누구는 귀티가 나고 누구는 촌티가 나는데요. 그건 귀티가 날 수밖에 없는 방법으로 옷을 입어서 그렇습니다. 그 방법이 뭔데? 빨리 알려줘 하실 텐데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옷을 입으실 때 신경 써야 할 포인트를 잘만 맞춰서 입어주신다면 명품 하나 없이도 귀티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 포인트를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자켓입니다. 이제는 날씨가 조금씩 풀리면서 조만간 자켓 많이 입으실 텐데요. 자켓을 촌스럽지 않고 귀티나게 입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켓 사러 가셔서 피팅하실 때 입어보시잖아요. 그때 본인의 엉덩이에서 가장 봉긋한 부분에 딱 맞춰서 기장을 골라주세요. 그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 부분보다 짧거나 길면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네, 이제 그런 옷을 고르셨다면 한번 단추를 다 채워서 거울을 한번 보세요. 앞에 가슴 부분에 주름이 팍 생긴다면 그런 옷은 촌스러운 실루엣이 될 수 있으니까 주름이 없는 자켓을 찾아주세요. 아, 그러면 주름이 없는 밋밋한 걸 사라는 건가 하실 수 있는데요. 처음부터 주름이 있게 나온 디자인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옷걸이에 걸려있을 때는 주름이 없었는데 내가 입으니까 가슴팍에 주름이 팍 생기는 자켓이 있어요. 그런 자켓을 입으시면 고급미가 확 떨어지니까 구매를 자제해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자켓은 더블 버튼 자켓보단 싱글 버튼 자켓을 추천드립니다. 더블 버튼 자켓이 좀 더 트렌디해 보일 수도 있지만 오늘은 고급미를 연출하는 것이 주제이기 때문에 싱글 버튼 자켓을 추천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더블 버튼 입으면 상체가 좀 많이 퍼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싱글 버튼 자켓을 훨씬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봄이랑 가을에 자켓 정말 많이 입고 다녀요. 저는 가디건 파라기보단 자켓 팔아서요. 베이직한 자켓 하나만 잘 마련해 놓으면 간절기 안에 이너만 바꿔서 입으시면 편하게 코디하실 수 있어요. 얼마 전에 저도 브라운 색상 싱글 버튼 자켓 하나 샀는데요. 날씨가 따뜻해서 자켓을 샀는데 갑자기 또 날씨가 엄청 추워져가지고 못 입고 있어요. 빨리 따뜻해져서 그거 입고 나가고 싶네요. 네, 다시 돌아와서 자켓은 또 소재가 중요합니다. 보통 소재의 울의 비율이 높다면 부드럽기도 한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귀티가 나 보입니다. 아니, 울은 좀 겨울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요. 울은 소재를 우리가 현미경을 확대해보면 우리 머리카락처럼 생겼는데 땀이 잘 배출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간절기 자켓 소재로도 제격입니다. 이번에 봄을 맞이하여 자켓을 장만하신다면 울 자켓은 어떠실까요? 자켓이라는 아이템은 관리만 잘해주신다면 정말 오래 입을 수 있어서 좋아요. 자주 세탁하면 안 좋으니까 최대한 깨끗하게 관리해주시고 장기간 보관하실 거라면 드라이 클리닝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은 셔츠입니다. 셔츠 어떻게 입어야지 이영애님이나 이부진님처럼 부티나게 입을 수 있을까요? 그 사람들은 그냥 돈이 많아서 그렇지 뭐 하실 수 있는데요. 아닙니다. 돈이 엄청 많은데도 옷 촌스럽게 입는 사람도 은근 많고요. 스파 브랜드 입어도 귀티나게 잘 입는 사람도 많아요. 일단 셔츠의 경우에는 너무 끼게 입으면 가슴 쪽에 이렇게 벌어져서 흉합니다. 기장이 또 너무 짧으면 어떨까요? 셔츠가 움직일 때마다 말아 올라가서 속옷이 보이거나 아니면 속살이 보이니까 귀티가 나기는커녕 민망한 옷이 되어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럼 난 아예 길게 아싸리 입어야겠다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면 또 아래쪽에 셔츠 구김이 생길 수가 있어요. 가장 예쁘고 적당한 길이는 골반을 살짝 덮는 길이입니다. 그래야 촌스럽지 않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물론 뭐 펑키한 스타일이나 빈티지한 느낌을 구현하고 싶으시다면 얘기가 좀 달라지겠지만 오늘은 귀티나는 게 포인트니까요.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흰 셔츠를 소개해드렸더니 어떤 분이 댓글로 셔츠는 관리가 너무 어려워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관리법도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화이트 셔츠가 땀 때문에 누렇게 변했다면 정말 보기가 안 좋은데요. 이럴 때는 레몬 껍질 몇 조각 넣어서 함께 삶아주세요. 나는 땀보다는 셔츠에 파운데이션이나 뭐 화장품이 잘 묻는 것 같아 하신다면 세탁하시기 전에 알코올로 한번 닦고 세탁하시는 게 좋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흰 옷을 많이 입고 좋아하는데 또 뭐 이렇게 레몬 넣고 뭐 이렇게 하고는 거 귀찮아하는 성격이라서 그냥 욕조 같은 데 다 때려박고 표백제에 한번 푹 우렸다가 세탁을 해주는데요. 그렇게만 해도 충분히 깨끗해지니까 이 방법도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아니야, 난 도저히 흰 셔츠는 싫어. 다른 건 없나? 하신다면 셔츠 대신에 블라우스 입어주세요. 블라우스의 경우는 귀티나게 스타일링을 하면서도 셔츠보다 관리가 쉬운 것이 장점입니다. 활동할 때 겨드랑이 쪽 움직임도 셔츠보다 편하고요. 블라우스의 경우는 옷맵시를 더욱 살리기 위해서 하의 안에 넣어주시는 것이 좋아요. 이제 겨울이 다 지나가니까 저는 코트 대신에 가디건 한번 가볼게요. 요즘처럼 실내랑 실외랑 온도차가 클 때는 사무실에 가디건 같은 거 하나 구비해 놓으면 참 좋은데요. 네, 가디건은 세트로 된 형태가 많아요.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 귀티가 나는 코디 핵심은 무채색이나 뉴트럴 컬러니까 제가 추천해드리는 건 무채색의 단품 브이넥 가디건 추천드립니다. 왜 하필 브이넥 추천해주는 거야? 하실 텐데요. 네, 브이넥은 round neck 가디건보다 단정하게 떨어져서 깔끔하고 또 안에 이너를 입을 때도 다양한 넥라인의 이너와 잘 어울려서 좋습니다. 귀티나는 패션이 주제라서 브이넥을 추천드리지만 난 40대 이상 여성이고 푸근하고 온화한 인상 주고 싶어 하신다면 라운드 세트 니트로 된 가디건 추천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가디건 살 때 가장 많이 보는 건 디자인보다 오히려 소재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건 합성 섬유가 많이 섞여 있어도 괜찮지만 가디건 같은 경우는 합성 섬유가 많이 섞여 있으면 보풀이 생겼을 때 제거가 어려워요. 아, 그러면 천연 소재로 만든 건 보풀이 안 생기나 하실 텐데요. 네, 천연 소재로 만든 것도 뭐 보풀이 생기기는 하지만 면도기나 뭐 보풀 전용 제거기를 사용하면 합성 섬유로 만든 가디건보다 제거가 상대적으로 훨씬 더 수월합니다. 네, 이제는 팬츠로 한번 가볼게요. 팬츠를 좀 더 우아한 느낌으로 입고 싶으면 어떤 걸 고르면 될까요? 저번에도 한번 언급드렸지만 너무 마른 사람이 너무 딱 붙는 거 입으면 왜소해 보이고 또 바지 통이 너무 넓으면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팬츠를 찾고 계신다면 one tuck 팬츠를 골라주세요. One tuck이 뭐야? 바지도 턱이 있어? 하실 텐데요. 네, 팬츠에서 tuck은 주름을 의미합니다. 우리 얼굴에 있는 이 턱이 아니고요. 네, 지퍼 옆에 주름이 한 개 있는 게 one tuck 팬츠입니다. 그럼 주름이 두 개 있는 건 뭐라고 할까요? 네, 맞습니다. Two tuck 팬츠라고 합니다. 보통 술배 많이 나온 아저씨들이 two tuck 팬츠 많이 입으시죠. 그래서 two tuck 팬츠 대신에 one tuck으로 골라주시고요. 기장의 경우는 밑단이 발등 살짝 덮는 기장을 골라주세요. 아, 나 이 바지는 다 마음에 드는데 키가 작아가지고 기장이 이게 발등을 너무 많이 덮네 하신다면 그 바지 구매하셔서 기장만 줄여주시면 됩니다. 원턱에 발등을 살짝 덮는 팬츠가 우아함을 표현하시기에 가장 좋아요. 팬츠 색상을 추천드리자면 저는 블랙을 추천드립니다. 난 이미 까만 바지 많아, 다른 색상 좀 추천해줘 하신다면 다크 그레이나 네이비 아니면 카멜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클래식한 컬러는 부티가 줄줄 흐르게 만드는 컬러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블랙 팬츠 사고 싶어도 집에 고양이를 두 마리 키우는 집사라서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고양이 털이 검은색 바지에 다 달라붙거든요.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으시더라도 검은 팬츠를 구매하시기 전에는 꼭 그 소재가 털이 잘 붙는 소재인지 확인해주세요. 핏을 기껏해서 완벽하게 딱 맞춰서 구입했는데 털이나 먼지가 바지에 다 달라붙으면 절대 귀티가 날 수 없겠죠. 그래서 우아한 팬츠는 원턱이면서 발등을 살짝 덮어주고 블랙 팬츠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우리의 코디를 빛나게 해줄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스카프입니다. 스카프 두르는 거 혹시 좋아하시나요? 아니, 그건 늙은 사람이나 할머니나 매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저는 21살 때 친구랑 거의 10일 동안 여행하는 기간에 푸른색 스카프 두르고 네이비 crop top 입고 돌아다녔는데요. 그때 코디를 생각하면 지금도 기분이 좋고 제 모습 중에 스스로 좀 마음에 드는 코디였습니다. 스카프는 정말 마법 같은 아이템으로 전체 룩에 확 생기를 불어넣어줘요. 특히 립스틱 색상과 스카프를 같은 색으로 select해주시면 더욱 정돈된 느낌도 줍니다. 난 좀 과감한 스타일 원해 하신다면 스카프를 이용해서 벨트처럼 착용하시거나 헤어밴드로 착용하셔도 좋아요. 난 좀 나이가 있는 여자라 그래도 스카프 막 에르메스나 페라가모처럼 비싼 거 매야 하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요. 그냥 스파 브랜드에서도 충분히 예쁘고 저렴한 거 고르실 수 있어요. 색상은 원색도 정말 예쁘고 좋아하지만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니까 오늘은 주제에 맞추기 위해서 black and white, 무채색이나 파스텔 컬러의 스카프를 추천할게요. 네, 다음은 신발입니다. 귀티가 제대로 나려면 신발도 포기할 수 없죠. 발끝까지 완벽하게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신발을 고르시는데 스트랩이나 tassel 같은 장식이 과하게 달린 신발을 고르시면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으니까 무난한 것을 선택해주세요. 또 옷은 우아하게 잘 입었는데 신발 가죽이 다 해져 있으면 어떨까요? 네, 귀티나는 코디를 한 방에 다 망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신발은 최대한 깨끗한 걸로 신어주세요. 아, 그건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하실 것 같아서 조금 더 덧붙이자면 신발이 뒷굽까지 같은 소재로 쭉 연결된 신발이 조금 더 고급져 보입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굽이 까질 염려가 있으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무 소재로 된 뒷굽을 추천드려요. 오래오래 깨끗하게 까지지 않고 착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옷은 진짜 저렴한 것도 보세로 많이 입지만 신발은 사기 전에 꼭 신어볼 뿐만 아니라 오래 신을 수 있는 신발을 사기 위해서 옷 살 때보다 조금 더 가격이 있는 걸로 구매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도 옷 귀티나게 쫙 입으셨다면 마지막 슈즈까지 꼭 신경을 잘 써주세요. 네, 오늘은 귀티나게 부티나게 입는 법 한번 알아봤는데요. 뭐 중년 여성분이시라면 이거 참고하셔서 그냥 평상시 룩, 데일리 룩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난 20대 여잔데 하신다면 이거 격식 있는 자리나 아니면 중요한 행사, 결혼식 같은 거 참여하실 때 이 영상 내용 참고하셔서 코디를 하신다면 혼자서 코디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귀티나게 코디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 채널에서는 여지껏 들어보지 못했던 패션 이야기와 고급 정보를 마구마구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해주신다면 분명히 지금보다 더 예뻐지실 겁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찾아뵐게요.